안녕, 하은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제가 급할 때, 시간이 없을 때 30초 안에 머리를 한 끗 차이로 예쁘게 만들 수 있는 헤어 꿀팁들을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오늘 가져온 꿀팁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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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운 방법들이고요. 이 꿀팁들은 어떨 때 쓰면 되느냐? 머리 드라이를 다 했는데 머리가 다 풀려버렸을 때, 혹은 내가 약간 찌든 상태에서 갑자기 좋아하는 짱남이나 썸남이 등장한다고 했을 때, 아니면 사진 찍기 전에 빠르게 머리를 조금 예쁘게 만져보고 싶을 때, 요럴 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꿀팁은 제 머리에 직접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제 머리는 이제 아침에 드라이를 했는데 지금 하루 종일 정말 바쁘게 일을 하고 와서 아주 착 가라앉고 다 풀린 상태입니다. 이렇게 머리를 드라이를 했는데 풀린 상태에서 지금 당장 고데기도 없고 어떻게 조금 손으로나마 수습을 해보고 싶을 때 이 방법을 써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이 팁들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이건 손으로 아무래도 만지는 거기 때문에 기름이 질 수가 있어요. 내가 슈퍼 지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, 슈퍼 지성까지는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, 우리 여성분들은 파우치에 파우더 하나씩은 들고 다니시잖아요. 파우더 요긴하게 잘 쓰실 수 있겠죠? 자, 그리고 두 번째, 비비는 동작들이 많은데 이런 비비는 동작들은 비벼서 살짝 머리가 엉키게 만들면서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가 슈퍼 생머리다 하시는 분들은 이 비비는 동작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분들은 해보고 안 되시면 스프레이를 미리 외출 전에 뿌려놨다가 그 상태에서 하시면 훨씬 더 잘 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? 네, 첫 번째는 바로 옆통수 볼륨 살리는 동작입니다. 우리가 고데기가 풀렸을 때 여기가 촥 가라앉으면 아주 볼품없어 보이고 갑자기 초라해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. 여기 옆통수를 살리실 때는 손을 안쪽으로 넣어서 위아래로 쓱싹쓱싹 몇 번 해주시고 원을 그릴 겁니다. 이렇게 하시고 겉 표면만 살짝 빗어주세요. 지금 이 안쪽에는 머리들이 살짝 엉켜 있어서 요게 볼륨 역할을 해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빗어서 다시 그 엉킨 걸 풀어주면 볼륨이 다시 죽겠죠? 이 상태로 놔주시고 두 번째 동작은 앞머리 볼륨을 이번엔 살려볼 겁니다. 이 앞머리 뿌리 쪽을 살릴 건데 이 가르마 기준으로 양쪽에서 조금씩 타와주세요. 우리가 빗질을 할 때는 뿌리에서부터 머리 끝 방향으로 빗질을 하잖아요. 요거는 반대로 머리 끝에서부터 뿌리까지 역으로 빗질을 해줄 겁니다. 어떻게 빗질을 할 거냐면요. 손으로 집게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겉에 있는 잔머리들을 긁어 모은다는 느낌으로 쓱싹 쓱싹 해줄 거예요.
이렇게 해준 다음에 앞머리를 집게 손가락으로 꾹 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살짝 비벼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앞머리 볼륨까지 조금 살아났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바로 볼 옆에 볼륨을 넣어주는 건데요. 옆통수 볼륨이랑 볼 옆에 볼륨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. 옆통수는 여기 두상 쪽에 볼륨을 넣어주는 거고 볼 옆쪽에 넣는 볼륨은 여기 사이를 이렇게 띄워주는 겁니다. 요거를 어떻게 띄울 거냐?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 볼륨을 만들어줄 거니까 이쪽에서 비벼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볼 옆쪽에 볼륨이 또 조금 생겼고요. 그 다음에는 사이드뱅 고정을 해줄 건데요. 우리가 사이드뱅을 요즘에는 거의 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광대 가리면서 넘어가는 사이드뱅이 있으실 건데 요거는 딱 광대 가리는 위치에서 넘어가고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위치를 한번 잡아준 다음에 거기서 또 한번 비벼줄 거예요. 이렇게 만져주시면 컬이 이런 느낌으로 어느 정도 살아나게 됩니다. 그리고 머리를 귀 뒤로 넘기실 때는 너무 바짝 야무지게 넘기지 마시고 한 템포 앞으로 밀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30초 안에 손으로 꼼지락꼼지락 해서 도구 없이 머리를 조금 살릴 수 있는 그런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이 꿀팁들은 맨 머리에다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스타일링이나 드라이를 하고 나와서 이게 풀렸을 때 다시 조금 살려본다 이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팁들은 볼륨과 컬을 다시 한번 살릴 때 쓰는 팁이니까 내가 조금이나마 엉키는 게 싫다 혹은 부시시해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매주 예뻐지는 헤어 꿀팁을 배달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